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끌고 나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꾸 타지 마, 자꾸 타지 마. 그대로 끌고 나와 그냥. 뱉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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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끌고 나와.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 시원아! 이 정도면은 쌍머리로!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 너 안토니오 자신 있는 거지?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야, 승원아! 승원아! 제가 방송을 통해서 같은 얘기를 반복적으로 수없이 귀에 딱지 않을 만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경마 단순합니다. 근데 대부분이 보면 경마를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경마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좋은 결과 나오려면 어떻게 경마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계속 드립니다. 환수와 적중은 분명히 다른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경마 하시는 분들의 특징, 적중을 하려고 합니다. 경마는 적중을 하려고 하는 순간에 죽어요. 경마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제가 같은 얘기를 네 번 드리는 겁니다. 정답에 근접하는 것은 나쁜 방법을 없애다 보면 좋은 방법이 남아요. 그러다 보면 경마 어렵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하던 대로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 하던 대로가 지금까지 하는 건 다르다는 거죠. 장석 가는 경마는 지금까지 했던 경마는 다르다는 거죠. 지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지는 거 좋아하는 사람 없죠. 하지만 경마는 달라요. 지는 걸 두려워하는 순간에 죽어요. 그게 경마입니다. 그래서 하던 대로 하자는 겁니다. 장세가 잘하는 경마 어떤 결과가 나오든 그냥 하던 대로 고민 장구 없이 드림컴트루 상상한 대로 이루어진다. 경마 좀 하는 동생 장프로와 함께하는 오월 십일일 토요경마 지금부터 시작하죠. 경주 레벨 좀 볼까요? 이번 주는 분할이 좀 많습니다. 지난주부터 분할이 늘어나기 시작했죠. 다음 주도 역시 분할이 많을 거예요. 없는 자원을 쥐어 짜서 뭔가 재밌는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함의 결과물이니까 어쩔 수 없다. 분할이 많다고 해서 쉽게 간다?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제가 자주 하는 얘기 중에 경마는 돌고 돈다라고 얘기를 해요. 금년엔 그 어떤 때보다 저배당이 더 많이 나왔습니다. 물론 이번 주도 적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저배당이 많다는 거, 보내주는 게임 많다는 거, 돌고 돌다 보면 쉬운 게임보다는 어려운 게임이 돌 때가 됐다는 거죠. 쉬운 게임 없습니다. 절대 경마 쉽지 않습니다. 토요일과 일요일 분할이 세 개씩, 일요일 날은 육군의 경주, 그리고 토요일은 오군의 경주. 분할이 많이 짜져 있어요. 편성표를 딱 보니까 진짜 없는 조건 하에서 재밌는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진짜 노력한 결과가 보입니다. 그게 양일간의 출마 등록이에요. 금별 출주라든가 더구나 거리를 봤을 때 웬만하면 천팔백 짜지려고 그러고요. 이천 미터 웬만하면 늘려고 합니다.
다양한 거리 속에 나오는 다양한 변수를 충분히 만들어내기 위한 편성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만의 경마가 중요합니다. 내가 어디에 목표점을 두고 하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적중과 완수는 다르다는 거죠. 적중과 완수는 달라요. 이걸 혼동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최근에 경주 레벨 출마표를 딱 보면 아, 없는 자원을 쥐어 짜는구나. 쥐어 짜면서 재밌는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정말 노력하는구나. 이게 보이는 게 최근 경마의 특징이에요. 이번 주 분할이 많지만 그래도 짜져 있다. 뭐가? 재밌는 결과를 위해서. 예측하지 말고 예단하지 마세요. 살아있는 생물인 경주마가 뛰는 경마인 만큼 현장 체크 이후에 최종 결정. 그리고 소소한 몇 가지만 조심하면 경마 재미지게 할 수 있다. 첫째, 욕심내지 마라. 둘째, 두려워하지도 마라. 셋째, 대가리 쳐들지 말고 하던 대로, 원래 하던 대로, 장석이하고 원래 하던 대로, 그게 제일 중요하다. 이 말씀 다시 한번 드리면서 찬스벳 바로 시작하죠. 이것은 빅찬스. 오늘 초이스된 경주는 칠 경주입니다. 찬스벳은 강배팅입니다. 강배팅이 잘 없죠. 거의 하루에 하나 있을까 말까예요. 그래서 찬스벳 욕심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절대 승부는 내 돈으로 하는 게 아니다. 승부는 철저하게 남의 돈으로 해서 빅찬스 칠 경주 잡았다고 해서 이전까지 결과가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내 생돈으로 승부를 한다? 이것만큼 바보짓은 없습니다. 이 말씀 꼭 드리면서 자, 칠 경주 시작하죠. 자, 이군 경주로 진행이 되는 이번 주 칠 경주 단거리 경주입니다. 천이백 탑티어가 종합지를 보니까 최고 인기 마필입니다. 근데 저는 탑티어 직전 경주 콩나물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콩나물은 최선을 다한 게 아니다. 그 전주에 금세가 어떻게 뛰는지 봤죠. 어피어 금맨 어떻게 힘들게 이기는지 봤죠. 콩나물이 이전 경주 다 하지 못했는지 충분히 얘기했습니다. 이번에 육 번 탑티어. 자, 직전 대비해서 삼 킬로그램 감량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군이에요. 삼 군이 아닙니다. 이 군인 가운데 탑티어. 과연 이전만큼 폭발력을 보여줄 것이냐. 지난번 경주처럼 레이스가 자기 마음대로 풀릴 것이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저 고민하고 있어요. 탑티어를 현장에서 어떤 식으로 어떻게 처리하냐가 고민하는데 최근 두 번의 경주 연투를 걷다고 하지만 센 놈들을 이긴 적이 없다. 그런 가운데 탑티어가 최고 인기마다. 이거 찬스로 볼 수 있는 경주입니다. 이번 주 칠 경주를 찬스벳으로 잡았습니다. 선택했습니다. 전체 레이스 중에 가장 자신있게 들어가는 경주. 하지만 잊지 마세요. 제가 처음에 했던 얘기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선택한 경주, 강배팅의 의미 충분히 알고 배팅할 수 있을 거라 믿고 이번 주 칠 경주 현장에서 후회 없는 분들과 함께하도록 하죠.
네, 낚일 준비 됐습니다.
기수 돋보기, 오늘의 경주는 당연히 세영이 돋보기입니다. 세영이가 토요일날 말을 좀 적게 탑니다. 이번 주에 조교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말 타는 게 조금 예전 같진 않아요. 이상하죠. 이상한 가운데 시행되는 기수 돋보기. 자, 세 개의 마필에 기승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마필 칠 경주에 오 번 업타운 위즈부터 시작해보죠. 첫 번째 기승마는 칠 경주의 오 번 업타운 위즈입니다. 근데 이번 주 칠 경주가 찬스배시예요. 그리고 업타운 위즈는 아주 인기말 가능성이 높아요. 해서 요 레이스는 현장에서 마번으로 마번으로 얘기를 하겠고요. 두 번째 마필은 구경주의 이 번 시티킹이에요. 야, 지난번에 육만 차를 이겼어요. 근데 지난번에 이겼던 상대가 아, 이거 조금 애매해요. 애매합니다. 지난번에 자기 전개 다 타고 육마신차 여유승. 근데 상대는 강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런 가운데 이번 경주 승군전입니다. 과연 승군전에도 국사군에서 보였던 경주력을 보여줄 수 있을까? 라는 생각할 수 있는 마필이 시티킹이에요. 물론 전개는 쉬워요. 근데 그 전에도 쉽게 갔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알아서 섰어요. 결국 시티킹이 좋다 안 좋다? 이거는 그렇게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되냐 안 되냐를 놓고 판단하는 마필이 바로 이 번 시티킹이에요. 논다? 배팅을 못하는 마필이다? 그렇게 보진 않죠. 왜냐? 승군전에 상대는 잘 만났거든. 조건 자체가 좋거든. 근데 한계는 있거든. 구경주의 이 번 시티킹. 진짜 놓고는 못 갑니다. 많이 보면 후차권 유력 마필. 그 정도? 그 이하 없어요. 그 이상도 이하도 없는 딱 보여준 만큼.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지난번에 이 마필 육마신 이걸 너무 과신하지 마라. 지난번에 이 차 왔던 마필이 바주카 보이 정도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두 번째 기승 마필인 구경주의 이 번 시티킹 놓고는 못한다 이 말씀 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 기승마는 십경주 구 번 엔딩파이어입니다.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이 마필은 중거리에 한계가 있어요. 지난번에 얘기했던 건 천팔백 아닌 천육백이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게 바로 엔딩파이어. 물론 상대가 오르스킨 정도의 경주라면 구 번 엔딩파이어 안 될 것도 없죠. 종합지 보니까 잡혀있어요. 잡혀있는 이유가 이번 경주가 혼합 삼 등급 진짜 약한 경주이기 때문에 잡혀있는 거예요. 근데 한계가 있어요. 이 마필의 최대 한계는 지세입니다.
지세기 때문에 중거리에서는 검증이 필요합니다. 이 마필을 가기 위해서는 진짜 상대들이 인정한 상태에서, 그거 아니면 인정할 수 없는 마필이 엔딩파이어. 진짜 현장에서 보고 판단하겠지만 변화는 없다. 이 주만 나오는데 변화는 없다. 이 마필이 중거리에 어느 정도 적응이 되려면 직전에 힘쓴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직전에 걸음이 없었다는 거죠. 달라진 거는 수영이가 기승했다는 것밖에 없어요. 딱 하나. 구 번 엔딩파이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직전보다 좋아진 게 없다. 이 얘기는 뭐냐? 노크 못한다는 거죠. 노크 못하는 상태에서 과연 믿을 수 있냐? 이것도 어려운 마필이 바로 구 번 엔딩파이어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세영이가 칠 경주, 구 경주, 십 경주 전부 인기만 기승하고 있는데 이거 많이 여봐야 한 마리 정도? 특히 막경주의 구 번 엔딩파이어, 물론 지우진 못하죠. 편성이 약하니까. 삼 번 우르스킨이 인기마로 팔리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지웁니까? 못 지우죠. 근데 뭔가 이상해. 단거리가 아닌 중거리 뭔가 이상해. 해서 이번 경주 십 경주 막경주 오랜만에 배당이 좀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기마인 막경주의 기승마필인 구 번 엔딩파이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별거 없다. 바뀐 거 없다. 이 얘기만 드리고 그의 관심권 기술의 포인트는 경주 마분으로 얘기를 하면 되고요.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는 거야 진짜?
중위권을 이끄는 말은 구 번 뒤에서 오 번 원평황야가 칠산대교와 함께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는 거야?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는 거야? 잊지 마세요. 형님들 안방에 돈 나오는 우물, 돈 찍어내는 기계 없잖아요. 매용 단돈 천짜리 한 장이라도 입장할 때 마사지 주는 게임머니가 아니라는 겁니다. 형님들 주머니에서 나오는 머니, 소중한 머니, 오케이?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 가지, 나나 함께 하시는 형님, 누님들만큼은 질 땐 지더라도 쪽팔리게 지지 마라. 그래야 먹을 때 폼나게 먹을 수 있다. 그리고 질 때 깨끗하게 질 줄 알아야 이길 때 시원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 다 아시죠? 파이팅 한번 하고 현장에서 함께 하도록 하죠. 파이팅! <laughs>